접대 제가 귀리 튀밥 얘기했잖아요. 귀리 튀밥하고 귀리 누룽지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귀리하고 율무를 티밥 형태로 만듭니다. 티밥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설탕, 그렇죠. 설탕을 잔뜩 묻혀 가지고 미세하게 설탕을 이렇게 가루를 내가지고 베이킹 뭐 저게 파우더 형태로 만들어요. 소금 조금 넣고 그 상태에서 아침 식사 하나 이렇게 식사로 우유 부어서 먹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낫습니다. 일단 귀리를 볶아줘요. 볶아주는 게 낫다고. 귀리를 볶아주거나 율무를 볶은 다음에 티밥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 티밥을 할 때는 반드시 귀리를 절반 정도 잘라주고 먹기 좋도록 율무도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로 잘라줍니다. 그래야지 먹기가 좋거든요. 이런 형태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다가 이제 안에다가 뭐 하나 먹을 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거기 안에 설탕을 묻혀줄 때 후라이팬에서 살짝 그 티밥 만든 거를 후라이팬 같은데, 공장에서는 후라이팬에 할 수 없겠죠. 설탕을 묻혀갖고 녹여가지고 거기다 붙여줘요. 이런 형태로 아침 식사 오트밀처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귀리 플러스 율무가 몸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죠. 다이어트도 좋고요. 몸의 건강에 되게 좋아요. 둘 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여기다 뭐 생강사탕, 생강을 아주 적게 넣어가지고 생강사탕을 만드는데, 생강사탕을 큰 덩어리를 만든 게 아니라 생강사탕을 작게 만들어요. 작게 만들어 가지고 그 상태로 설탕 묻혀 가지고 후라이팬에서 녹여 갖고 붙이는 식으로 소금, 예, 그런 식으로 하고, 호두, 견과류, 뭐 땅콩도 같이 섞어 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뭐 다른 형태도 상관없어요. 견과류는 다 되니까 건포도까지 그런 식으로 해서 제품을 만들어서 제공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파는 거예요. 따로따로 팔아도 되고 같이 팔아도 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귀리하고 율무가 대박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이렇게 따라하기가 쉽잖아요. 예, 따라하기가 쉽기 때문에 이게 문제인데, 제 방식은 어쨌든 기존에 <laughs> 없던 방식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티밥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티밥 형태로 만들어서 조리퐁 있잖아요. 예, 조리퐁처럼 쉽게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예.
그래서 귀리를 잘라서 만들어서 크기를 좀 줄여서 먹게, 율무도 4분의 1 조각으로 잘라갖고 티밥 형태로 만들고 후라이팬에서 그냥 설탕만 묻혀가지고 그냥 같이 버무려 가지고 파는, 소금하고 설탕 파우더 형태로 그렇게 해서 오트밀 형태로 제공하는 거하고, 뭐 아침 식사 뭐 켈로그 이런 식으로 우유 부어서 먹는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거를, 그 다음에 하나 또 다른 버전은 그렇죠. 그 후라이팬 같은 데 조리해서 그것을 묻혀주는 거예요. 끈적끈적하게. 끈적끈적이라기보다는 사탕처럼 만들어줘요. 설탕을 녹여서 붙이면 나중에 이렇게 사탕처럼 되거든요. 그런 형식으로 파는 게 오히려 이 두 가지 버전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이런 형태로 만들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귀리하고 율무를 섞어가지고, 귀리하고 율무를 섞어서 그거를 포의 형태, 이게 커피 스틱 포 거기 안에 넣는 거예요. 그 안에 넣어가지고 소금, 설탕을 좀 넣고, 소금 설탕을 넣고, 이렇게 여기다 약간의 그 뭐라 그럴까, 예, 그렇게 식사식으로 이렇게 제공을 하도록 그렇게 가루 형태로 판매하는 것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맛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뭐 생강 갈은 거, 생강을 갖다 분으로 만든 거 있잖아요. 생강 분으로 만든 설탕 좀 섞어, 그리고 살짝 생강도 익혀야 돼요. 생강도 익히지 않으면 쓴맛이 나겠죠. 그래서 생강도 완전히 익혀가지고 설탕하고 버무려 놓거나 그런 상태에서 분쇄를 해서 생강사탕을 분쇄를 해가지고 가루 형태로 만들어서 귀리 율무만 파는 그 버전이 있고, 귀리 율무 생강 분 설탕과 섞은 이런 것을 익힌 상태에서 이렇게 파는 게 있고, 귀리 율무 그 다음에 유자청을 가루로 내가지고 같이 섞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귀리 율무 귤청, 귀리 율무 망고청, 과일 종류를 이런 식으로 첨가를 해가지고 같이 분으로 해서 같이 섞어주거나, 아니면 그 다양한 귀리 율무의 켈로그 형태에도 켈로그 같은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과일 같은 거를 첨가를 좀 시켜서 같이 먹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히트할 것 같습니다. 이게 건강에 일단 되게 좋기 때문에, 건강에 되게 좋기 때문에 망고 분 이런 것들도 같이 넣어가지고 과일을 뭐 씹을 수 있게 하시면 좋고요. 과일도 이렇게 뻥튀기 이렇게 일단 건조시켜 가지고 그걸 뻥튀기 할 수 있거든요. 뻥튀기 형식으로 과일을 칩을 만든다. 이건 뭐 전 세계에 없는 아이디어일 거예요.
과일을 일단 건조시켜요. 그래야지 뻥튀기가 되죠. 과일 뻥튀기. 과일 뻥튀기 뭘 들어보셨습니까? 그러면 과일을 딸기도 있을 거고 바나나도 있을 거고, 그럼 그다음에 망고도 있을 거고 포도도 있을 거고, 예. 그렇지. 과일을 건조시켜서 뭐 무화과 열매도 있을 거고, 뭐 뻥튀기, 뻥튀기로 가는 거예요. 뻥튀기, 과일 뻥튀기. 과일 칩을 일단 만들어서 그걸 뻥튀기 형식으로 해서 이런 것에 켈로그 형태로 같이 제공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그걸로 이제 소금하고 설탕 넣고 과자 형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것을 그냥 칩을 할 때 건조 형태로만 그렇게 딱 주잖아요. 그 과일, 그 야채 칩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과일 플러스 야채 칩을 뻥튀기를 우리나라 방식으로 뻥튀기, 그것을 약간 익힌 다음에 익혀야 되겠죠. 익혀 가지고 뻥튀기식으로 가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분 보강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곡식 이런 귀리, 율무 같은 거, 기타 곡식 같은 거를 뻥튀기 형식으로 다 튀겨 가지고 거기다가 플러스 야채, 각종 영양분을 갖다 우리가 다 챙겨 먹지 못하거든. 야채 같은 거 식사하다 보면 1인 가구가 많잖아요. 그것을 가루 형태로 제공해 주는, 자, 포의 형태로 얘기를 했었죠. 야채가루, 그다음에 곡식가루를 포의 형태로 하고 고기가루, 뭐 가령 뭐 해산물이다 그러면 그러니까 육식은 뭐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이런 식으로 되겠죠. 거기다가 이렇게 각종 해산물 가루, 해산물 뭐 오징어, 낙지도 있을 거고, 뭐 굴도 해산물 가루를 만들 수 있어요. 굴도 해산물 가루, 굴도 중요한 영양 보충제입니다. 굴이라든지 아니면 뭐 해삼 같은 거, 해삼 분말 같은 거, 분말 형태로 만들어서 섭취하는 거, 또는 그것도 역시 티밥 형태로 가공할 수 있습니다. 육포는 들어보셨지만 뭐 쇠고기나 돼지고기 이런 것들을 칩으로 건조를 일단 해야 되겠죠. 이제 수분기를 날리고 그걸 티밥 형태로 만든다는 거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보셨죠? 그런 식으로도 가능합니다. 지포 같은 것도 티밥 형태로 만들어도 되고요. 지포나 뭐 노가리포 뭐 이런 그 생선 종류들 포로 형태로 만들어서 티밥 형태로 만들어도 상관없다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티밥 단독으로 판매하는 게 있고, 소고기 티밥, <laughs> 소고기나 뭐 돼지고기 단독으로 섞어서 파는 게 있고, 이것을 곡식가루, 곡식과 티밥 만든 것을 이것들을 이렇게 고기 종류를 같이 보강을 해서 식사를 영양분을 그 켈로그 형태로 먹기만 하면 되는 거. 이것을 가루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야채가루, 그 다음에 과일가루, 그 다음에 쇠고기 가루, 쇠고기나 육포로 만드는 게 아니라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뭐 이렇게 해산물 이런 것들을 가공해서 가루 형태로 만들어서, 가루 형태로 만들면 썩지 않죠. 그래서 썩지 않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한꺼번에 이렇게 털어 넣으면 딱 식사가 되도록. 왜냐하면 일일이 챙겨 먹지 못해요. 저도 요리를 하는데 그 많은 영양분을 다 챙겨 먹지 못합니다. 이 부분은 획기적인 아이디어입니다. 곡식가루, 야채가루, 과일가루 따로따로 팔셔도 돼요. 한꺼번에 섞어놔도 되고 한 포로 하나만 딱 먹으면 딱 영양분이 되도록. 알약보다 낫죠. 먹는 맛이 있으니까. 물에 타 먹어도 되고 그냥 입에 털어넣어도 되고, 그런 식으로 만들어 갖고 파는 그런 겁니다. 이건 전 세계 없는 아이디어. 고깃가루 막 이렇게 섞어 놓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말도 안 돼요. 고기를 아주 미세하게 분말 형태로 만들어서 가공한다. 고깃가루, 야채가루, 곡식가루, 과일가루를 따로 팔 수도 있고 같이 하나로 한 포로 커피 스틱처럼 이렇게 스틱 포로 해가지고 한꺼번에 먹는다. 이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귀리하고 율무를 티밥 형태로 잘라가지고 티밥 형태로 만들어서 소금과 설탕 묻혀가지고 그거를 식사로 제공한다. 그렇죠? 또는 귀리하고 율무는 사전에 볶는다. 볶아가지고 한다. 볶지 않으면 맛이 없어요. 볶아가지고 한다. 신선한 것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다른 곡식 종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티밥 형태로 해가지고 곡식 종류, 옥수수도 있고, 옥수수 티밥도 있잖아요. 옥수수도 있고 쌀알도 있을 거고, 그럼 여러 가지 곡식도 그와 같이 다 하는 겁니다. 야채도 티밥으로 만든다. 야채 티밥 보셨습니까? 없죠. 고기도 티밥으로 만든다. 뭐 소고기, 돼지고기, 이렇게 해산물 같은 해두고기, 돼지고기, 닭고기를 건조시켜서 수분을 얻게 한 다음에 뻥튀기 하면 됩니다. 우리나라 뻥튀기 있어요. 강하게 열로 압력을 시켜서 뻥튀기해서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작은 칩으로 만들어서 딱 먹기 좋은 크기로. 이런 아이디어는 전 세계에 없어요. 전 세계 지적재산권 아이디어 굉장히 이게 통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런 것은 제 방식입니다. 이게 뭐 그렇죠. 뭐 완전히 그 다음에 이제 유자 가루하고 유자청 가루, 유자청 가루, 귤청 가루, 또는 망고청 가루, 이게 그 다음에 과일청, 이렇게 딸기청 가루, 바나나청 가루, 이런 것들, 또 오렌지청 가루, 이런 것들을 각각 따로 가루 형태로 판매를 해서 청으로 형태로 일단 만들어요. 설탕 넣어갖고 절인 것이 청이죠. 청 형태로 만들어서 매실청 가루도 마찬가지예요. 매실청 가루도 가루 형태로 만들어서 단독으로 그냥 가루로, 매실청 가루로, 매실 가루가 아니라 매실청 가루로 만드셔도 되는데, 매실청 같은 거는 기존에 나와 있어요. 가루 형태로. 근데 과일 가루를 청의 형태로 만들어 갖고 섞어주는 경우는 없거든요. 각 이거를, 그렇죠. 이런 것들을 과일 가루 같은 거를 청의 형태로 섞어서 한 포씩 먹어서 그걸 한꺼번에 상큼하게 타먹는 거, 레몬티처럼, 레몬 가루처럼, 레몬 가루 타먹잖아요.
그런 것을 이것을 각 과일 한꺼번에 혼합으로 해가지고 타먹는 거예요. 그러면 후르츠 과일 먹는 것처럼 한꺼번에 <laughs> 먹을 수 있어요. 이 부분도 제 아이디어입니다. 치료가 될 수 있는 가루 중에는 뭐 유자청 가루, 생강청 가루, 그 다음에 깔라만시 가루, 이것이 치료될 수 있는 물질이거든요. 과일 종류나 이렇게 이런 것, 야채 종류로서는 치료될 수 있는 물질이니까 이 부분을 이제 비타민C 보강 대신 비타민C를 보러 먹는 건 인공적인 것은 그래서 간 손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안 먹습니다. 비타민C를. 간 손상이 있어요. 그게 인공적인 약제는 다 간 손상이 있기 때문에 종합 비타민제를 다 대신하는 거예요, 제가. 그러면 유자청 가루, 깔라만시 가루, 그 다음에 레몬 가루도 상관없어요. 레몬 가루 섞어 가지고 이렇게 이 정도만 먹어줘도 비타민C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이제 비타민C를 보강할 때는 이런 종류의 가루 형태, 그 중에서도 제일 많은 게 키위 가루도 괜찮아요. 키위 가루도 괜찮고 이걸 섞어주면 비타민C가 보강됩니다. 비타민C, 유자청 가루, 깔라만시 가루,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키위 가루도 괜찮고, 이렇게 가루 형태로 해서 비타민C를 보강한다. 또는 뭐 유자청 가루, 뭐 키위 가루, 딸기 가루 해서 깔라만시는 유자청과 깔라만시를 꼭 들어가야 됩니다. 치료 물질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비타민C를 보강하는, 비타민C를 대신하는 천연 비타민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익히면은 다 이렇게 사라졌는데 치료 물질이 일단 들어있으니까 그래도 산 종류이기 때문에 비타민C가 산 종류로서 역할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비타민C를 대신한 유자청가루, 깔라만시 가루, 그 다음에 키위가루, 이 세 가지가 비타민C를 대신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버전으로는 유자청가루, 깔라만시 가루는 꼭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키위가루도 들어가시고 딸기가루 이런 식으로 들어가다. 그 다음에 유자청가루, 깔라만시 가루, 바나나 가루, 이렇게 여러 가지 가루들을 혼합시켜서 과일가루 혼합시켜서 비타민C를 대신할 수 있다고 홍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유자청가루, 깔라만시 가루, 키위가루가 제일 그렇죠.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것만 먹어도 됩니다. 그래서 비타민C를 인공적인 것을 먹으면 간 손상이 있기 때문에 저도 안 먹습니다. 전혀 먹지 않습니다. 인공적인 일체 먹지 않습니다. 종합 비타민 제제를 이런 식으로 해서 가루 형태로 식사를 야채, 과일, 고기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달걀가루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달걀가루를 들어갈 수 있으나 변질이 쉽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달걀가루 분해 형태로 만들어서 달걀가루를 뭐 이렇게 섞어줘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 한 포만 먹으면 식사가 해결되고 영양분이 보급되는 식으로 종합 비타민들, 뭐 기타 해산물도 될 수 있고 다양하게 생선 종류도 될 수 있고 비린내는 없어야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하나만 먹으면 뭐 연어가루도 하고 연어 참치가루 이런 식으로, 예, 가루 참 연어가 더 낫겠죠. 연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 아이디어는 제 아이디어입니다. 이게 세상에 없죠. 하나만 먹으면 식사가 해결되거나 영양분이 보급된다. 또 비타민C를 유자청가루, 깔라만시, 키위가루만 먹으면 비타민C가 해결된다. 이런 거 있잖아요. 라임도 괜찮고요. 레몬가루도 섞어줘도 좋습니다. 비타민C를 이렇게 골고루 레몬과 라임까지 같이 포함해서 하셔도 됩니다. 그럼 가장 핵심은 유자청가루, 깔라만시가루, 키위가루 이 세 가지가 가장 핵심입니다. 이게 다 수많은 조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전세계 지적재산권 아이디어입니다. 반드시 저에게 기술료를 내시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